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네, 제주은행 최근 바닥에서부터 이렇게 세 배 이상 급등을 했지만 앞으로 여기서부터 전고점 이상 갈 수밖에 없는 이 중요한 재료 오늘 제가 말씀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네, 꼭 알아가시길 바라겠고요. 덤으로 가격 전략도 같이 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최근 미국의 금리 인상이 주목을 받고 있는 것만큼 우리 여러분들 은행주들 내년까지 계속해서 좀 눈여겨보셔야 된다라는 거고요. 이 오늘 은행주와 더불어서 제가 또 여러분들을 위해서 선물 하나를 준비를 했습니다. 자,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차전지 관련주이지만 아직까지도 바닥에 있는 종목 지금 매집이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본격적으로 이천이십삼 년부터 터질 수밖에 없는 최소 수배 수십 배 급등할 수 있는 종목까지 선물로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네, 오늘 영상 지금부터 집중해서 꼭 들어주시고요. 많은 정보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제주은행 이렇게까지 급등하는 정확한 이유 바로 이런 투자 포인트에 있습니다. 지금 미국의 금리 인상 모멘텀이 지속이 되고 있지만 가장 큰 문제점은 바로 이 한미 기준금리 격차가 지금 일 점 이오 퍼센트까지 엄청나게 벌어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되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느냐? 우리나라 역시도 금리를 쫓아가기 위해서 금리 인상 속도를 급격하게 높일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이런 고금리 시대에서는 당연히 주식시장에 대한 투심이 악화가 될 수밖에 없지만 이 은행주들은 오히려 수혜를 보기 때문에 돈이 몰릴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지금도 은행주 없으신 분들은 오늘 무조건 알아가시길 바라겠고요. 또 추가적으로 매각설에 대한 기대감까지 번지고 있습니다. 자, 오늘 이 세 가지 정확하게 좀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고요. 이제 어제 제주은행 이렇게 위에 번호로 문자 보내주셔서 이렇게 가격 전략 정확하게 받아가신 분들은요. 오늘 약 십 퍼센트 가까운 내 수익을 보셨을 겁니다. 자, 오늘 매수가 시초가 제가 잡아드렸고요. 목표가는 만 백 원까지 네, 제시를 드렸습니다. 네, 이렇게 시장의 변동폭이 큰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급등을 했다라는 것은 그만큼 주식시장에서 이 헤지 역할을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헤지용은 지금 반드시 있어야겠죠. 왜냐면 지금은 절대로 상승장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이 돈이 몰리는 섹터에만 지금 몰리고 있기 때문에 이 기관과 외인들의 수급이 집중적으로 어디로 이동을 하고 있느냐, 여러분들이 이걸 체크를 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 중에 하나가 은행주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자, 여러분들 이 고금리 시대 한번 이 금리 인상 폭이 굉장히 크게 조절이 되면 어쩔 수 없이 일 년이 아니라 이 년에서 삼 년 정도는 무조건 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에 따라서 우리 주식시장도 이 년에서 삼 년 동안은 아무래도 이 박스권 장세의 가능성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여러 종목을 여러분들이 투자하시는 것보다 이렇게 확실하게 고금리 시대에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을 보셔야 된다라는 거죠. 자, 이때 가격 전략 받아가셔서 십 퍼센트 단기 수익 보신 분들, 네, 정말 축하드리고요. 이때 못 받아가신 분들도 아쉬워하실 필요 없습니다. 제가 전고점 이상 간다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지금부터 이 차 가격 전략 받아가시길 바라겠고요. 네, 참여 방법은 칠이공오 이칠이오 번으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이렇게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요. 이 제주은행에 대한 이 차 가격 전략과 함께 또 단기 종목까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최근에 막 종목 선정이 너무 어렵다라고 문의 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셔서 이렇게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리고자 네, 컨텐츠 제작을 하게 되었으니까요. 자, 여러분들 해주실 일은 구독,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최근에 이렇게 정보만 빼가시고 그냥 구독도 안 해주시고 이탈하시는 분들이 조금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 역시도 어쩔 수 없이 우리 구독자님들이 우선이고 이에 따라서 네, 선착순으로 드리고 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영상 보시는 대로 네, 문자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 이 주식시장에서 수익을 꾸준히 보는 이 개인 투자자 여러분들이 비중이 이 퍼센트도 안 된다라고 합니다. 그만큼 수익을 내기가 굉장히 어려운 시장이고 누구나 수익을 볼 수 없는 시장이지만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우리 구독자님들만큼은 네, 꼭 저와 함께 이 성공 투자하시길 꼭 기원 드리면서 이천이십삼 년 새해에는 꼭 손실 보신 거 전부 다 계좌 복구까지 하시고 수익 극대화 하시는 네, 한 해가 되시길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이 한미 기준금리가 역대 최고치이기 때문에 지금이 바로 은행주들을 주목하기에 굉장히 황금시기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이십이 년 만에 지금 최대폭이 역전이 되고 있는 만큼 이 기준금리 격차가 굉장히 심해지고 있다라는 거죠. 자, 지금 연준에서 금리 영 점 오 퍼센트 인상을 또 밟았습니다. 이 오 퍼센트면 그나마 이렇게 증시에서 반응을 안 할 텐데 영 점 오 퍼센트라는 파격적인 인상, 그리고 이에 따라서 우리나라 역시도 삼 점 오 퍼센트 이상까지도 인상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지고 있죠. 자, 여러분들 은행주들은 무조건 고금리 시대의 수혜를 볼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왜냐하면 말 그대로 이제 금리가 높기 때문에 은행에서 이 대출을 해줄 때 그만큼 이자 회수율이 상당히 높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 자, 이런 부분들 은행의 매출액과 수익성으로 잡히기 때문에 이 고금리 시대에서 주식시장이 하락세를 탈 때 오히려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유일한 섹터다라는 겁니다. 자, 중요한 건 뭐냐면, 자, 여러분들 최근에 미국에서 씨피아이 지수가 시장 예상보다 낮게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평년도 대비 고물가 현상은 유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미국에서 금리 인상을 안 할 수가 없어요. 앞으로 추가로 더 할 겁니다.
다만 영 점 칠오 퍼센트, 뭐 일 퍼센트 자이언트냐, 뭐 울트라냐, 빅스텝이냐 이 차이만 있는 거지 결국에 금리 인상 한다라는 것은 지금 기정사실화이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지금 여기서 추가적으로 은행주를 더 급등하기 전에 지금부터 준비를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보시면 지금 한미 기준금리 격차가 일 점 이오 퍼센트까지 벌어졌죠. 자, 이렇게 되면 어떠한 현상이 일어나느냐? 바로 국내 증시의 자금들이 안전자산인 달러 쪽으로 이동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다시 한번 원달러 환율이 급등을 할 수 있다라는 거고요. 이에 따라서 이 주식시장은 앞으로 더욱더 변동성이 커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절대로 여러분들이 아무 종목이나 매수를 하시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자, 이에 따라서 시장이 왜 내려가는지를 알아야 되고 이 내려가는 거에 있어서 오히려 반대적으로 수혜를 볼 수 있는 종목을 여러분들이 찾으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외국인 기관들 역시도 이렇게 오히려 장이 하락할 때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들 위주로 수급이 들어오고 있다라는 점을 감안해본다면 우리 여러분들도 절대로 네, 놓치시면 안 된다라는 거 제가 좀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당연히 이자 회수율이 높아지면 매출액 영업이익도 늘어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 제주은행 앞으로 이천이십삼 년 사 년까지 상승길 열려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주가는 뭐죠? 항상 선반영이 계속해서 되고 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또 늦게 보시면 고점에서 네, 물릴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아직도 참여 못하신 분들은 위에 번호 칠이공오 이칠이오 번으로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이 제주은행에 대한 자세한 가격 전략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자, 당연히 외국인과 기관들은 이런 것들을 놓칠 리가 없습니다. 자, 지금 상승 주체도 전부 외국인 기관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렇게 저가에서부터 계속해서 지금 매집을 해오고 있죠. 자, 우리 여러분들 주식시장에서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이 개인 투자자분들과 똑같이 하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당연히 이 돈을 가지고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는 주체들과 같이 여러분들이 진입을 하셔야 되지, 뭐 일반 개인 투자자 여러분들처럼 이렇게 고점에서 상투머리에서 잡으시면 절대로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도 여러분들 좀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 추격 매수 하실 필요 절대 없다라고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이렇게 쭉쭉쭉쭉쭉 내려올 때 저가에서 여러분들 준비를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지금부터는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단기 수익이 아니라 최소 삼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 이상까지 내 수익을 노릴 수 있는 구간들 오고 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절대로 놓치지 마시길 네, 바라겠고요. 또 추가적으로 이 제주은행 앞으로 이 금리가 폭발적으로 인상됨에 따라서 정확히 수치적으로 매출액, 영업이익 어디까지 성장할 수 있는지에 대한 부분들 여러분들 정확하게 알고 가신다면 이 제주은행은 마스터 하신 겁니다. 네, 당연히 이 주식시장에서 여러분들 수익을 보기 위해서는 이러한 정보들, 남들이 모르는 정보와 추가적으로 가격 전략까지 알고 가신다면 충분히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자, 여태까지 이 개인 투자자 여러분들이 수익을 못 냈던 이유, 정보도 불분명하고 이에 따라서 가격 전략도 굉장히 애매모호하기 때문에 어디서 사고 어디서 팔아야 될지 정확히 아시는 분들이 많이 없더라고요. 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도움을 드리고자 이렇게 영상 제작을 하게 되었으니까요. 이렇게 리포트까지도 꼭 알아가시길 바랍니다. 자, 칠이공오 이칠이오 번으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이 제주라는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네, 다시 돌아와서 현재 제주은행 이렇게 매각설까지 돌고 있습니다. 자, 지금 어떠한 기사들이 나왔냐? 지금 현재 두나무에서 제주은행을 인터넷 은행으로 전환을 하겠다, 인수를 하겠다라는 소식들이 나오고 있는데 사실 무근이다라고 지금 뉴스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뉴스는 뭐죠? 고지곧대로 믿으시면 절대로 안 된다라는 거예요. 뉴스에서는 현재 이 지분 투자를 전혀 검토하고 있지 않다라고 두나무 측에서 지금 밝히고 있는 상황이지만 이게 지금 수급은 전혀 반대로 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매각설이 이렇게 사실 무근인데 기관과 외국인들은 지금 매수세가 엄청나게 폭발을 하고 있죠. 특히 기관들의 경우에는 과거에 백만 주까지 매수를 했다가 지금 현재 다시 줄어들고 있지만 일별 순매매는 다시금 좀 늘어나고 있습니다. 제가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지만 이 기관과 외국인들은 뚜렷한 재료 혹은 실적 개선에 대한 기대감들이 없으면 지금 돈을 투입을 안 한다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죠. 그런데 이렇게까지 지금 매수를 하고 있다라는 것은 지금 현재 개인 투자자분들이 모르는 이 내부 이슈가 분명히 있다라는 거예요. 자, 당연히 기관과 외국인들은 이 우리 개인 투자자 여러분들보다 정보력이 훨씬 더 빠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뉴스에서 표면적으로 나오는 얘기들 고지고대로 믿으시면 안 된다라는 거고요. 자, 여러분들 이 수급 자체는 속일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까지 지금 폭발적으로 매수를 하고 있는 이유는 분명히 있는 거기 때문에 이 금리 인상에 따른 수혜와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 매각설에 대한 기대감까지 우리가 계속해서 가져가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이 매각설 추가적으로 더 급등시켜줄 수 있을 만한 요소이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되겠죠? 네, 칠이공오 이칠이오 번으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 그리고 추가적으로 제주라는 두 글자 보내주시면 이 가격 전략과 기업 리포트까지 모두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지금 진짜요, 여러분들 이 돈이 몰리는 섹터가 정해져 있습니다. 그런데 제 주변의 지인분들도 그렇고 자꾸 엉뚱한 종목들을 굉장히 많이 보시는데 그런 종목들이 물론 나중에 올라갈 가능성은 충분히 있지만 기간이 너무 오래 걸린다라는 거예요. 지금 시장 딱 봐도 좋지 않고 앞으로도 출렁일 가능성이 높다.
그럼 이 출렁일 때 수혜볼 수 있는 종목을 골라야 된다라는 것은 지금 변함이 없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놓치면 또 고점이다라는 거, 네, 다시 한번 좀 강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선물 하나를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 종목은 이차전지 장비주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최근에 이렇게 저점을 찍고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최근에 이차전지 관련주들 오십이 주 신고가를 갱신하고 전부 다 하락을 하고 있는 반면에 이 종목은 이제부터 저점에서 올라오고 있다라는 점에서 정반대의 패턴을 가졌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 현저하게 저평가되어 있다라고도 볼 수 있겠고요. 자, 여러분들 최근 이차전지 관련주들 전부 다 죽어나가고 있지만 결국에 다시 살아날 수밖에 없는 이 시점이 분명히 오기 때문에 가격 전략 미리 받아가시길 바라겠고요. 자, 이차전지 관련주로 돈을 버시려면 이 돈의 흐름을 여러분들이 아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작년 사 분기부터 올해 상반기까지 이 완성차 업체들이 급등을 하기 시작을 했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배터리 완성차 업체들이 급등을 했습니다. 자, 그 다음 소재 공급이 부족해지자 이를 재활용할 수 있는 폐배터리 시장으로 다시 한번 돈이 옮겨갔습니다. 자, 그 다음 이 중에서도 가장 핵심 소재인 이 리튬 값이 폭등을 하자 리튬 관련주들이 다시 한번 급등이 나오기 시작을 했죠. 그런데 지금 리튬 관련주들도 쉬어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 리튬 관련주 다음으로 어떤 종목이 오를 것이냐, 여러분들 이런 것들을 체크를 하셔야 되는데 지금 이차전지 관련주 중에서 유일하게 오르지 않은 게 바로 장비주다라는 겁니다. 자, 제가 지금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차전지 장비주, 주도주가 될 수밖에 없는 거 바로 주요 공급처가 엘지에너지솔루션이다라는 건데요. 자, 여러분들 엘지에너지솔루션은 이 배터리 시장에서 점유율 일 위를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그만큼 수주를 가장 많이 따낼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고요. 이 수주가 많아질수록 매출액으로 연결이 되겠죠. 그리고 이에 따라서 엘지에너지솔루션의 장비를 직접적으로 공급하고 있는 이 종목 역시도 수주가 비례하면서 증가를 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장비주 중에서도 가장 주도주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자, 지금 여러분들 이렇게 남들이 관심이 없을 때, 거래량이 죽어가고 있을 때 지금부터 관심을 가지고 준비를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많이 알고 계시는 뭐 금양, 경동인베스트, 하이드로 리튬 그런 종목들도 지금 장기간 뭐 수배, 수십 배 정도 급등을 하니까 관심을 가지시기 시작한 거지, 이 종목들도 과거에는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렇게 아무도 관심이 없을 때가 분명히 있었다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주식은 항상 바닥에서 매수를 하는 사람들이 가장 수익을 극대화시킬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겁니다. 자, 지금 관심을 가져봤자 지금 폭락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모든 종목은 고점에서 사면 안 된다. 저점에서 남들이 관심이 없을 때부터 준비를 하셔야 된다라는 거고, 자, 이런 것들 놓치신 분들 지금 이 종목 늦지 않았을까 하고 추격 매수 하실 게 아니라 그렇다면 이제부터 시작하는 종목을 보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이 종목 역시도 저희 구독자님들이 우선일 수밖에 없겠죠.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종목이라는 두 글자 보내주시면 이 종목에 대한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알아가실 수 있습니다. 네, 우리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제가 또 말씀드립니다. 주식은 무조건 타이밍이다라는 거. 이 종목도 나중에 수배 수십 배 급등하고 나서 보면 또 늦는다라는 거 다시 한번 좀 강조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욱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고요. 아직 참여 못하신 분들은 바로 참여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종목이라는 두 글자 보내주시고 많은 정보 얻어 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